자, 안녕하세요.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햇고추, 햇건고추 첫물입니다. 아, 수확은 그저께부터 시작이 됐고, 건조한 고추가 지금 건조기에서 막 담고 있습니다. 아, 수확한 고추들도 이렇게 아직 건조기에 들어갈 것들이 이렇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. 대가종 아주 이게 다 세척을 하고 이제 건조기에 들어갈 건데, 고추들은 아주 좋습니다. 저기 트럭이 아직 한 차, 아마도 전체 한 이천 건이 넘을 것 같은데 오늘부터 주문을 받습니다. 자, 주문은 보시다시피 햇건고추 한 근이 아마 저희가 판매하는 것이 육백 그램 한 근일 겁니다. 뭐 경기도 쪽에는 뭐 한 관 이렇게 많이들 하시던데, 저희는 육백 그램 한 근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. 포장 단위는 뭐 다섯 근, 열 근 이렇게 포장이 되고, 아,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사장님한테 직접 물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한 근에 얼마예요? 어, 준비를 미리 하셨네. 한 근에 만 육천 원, 육백 그램 한 근 만 육천 원입니다. 택배비는 포함. 자, 그러면 주문을 받는데 주문을 어떻게 해야 되죠? 예, 핸드폰 주문 문자로 해주시면 됩니다. 연락처, 이름, 주소, 몇 건을 주문하시는지 문자로 주문을 직접 해주시고 댓글로 해주셔도 가능을 하시겠습니다. 자, 아마도 그저께부터 수확을 했기 때문에 고추는 첫물이 가장 낫습니다. 예전에는 뭐 조금 할 때는 첫물이 몇 개씩 따는 거기 때문에 좋은 상품이 아니었지만은 지금은 대량으로 생산하는 농가에서는 첫물이 가장 좋은 고추입니다. 보시다시피 최고의 상품. 자, 오늘부터 햇건고추 주문을 받습니다. 한 근에 만 육천 원, 한 근에 만 육천 원입니다. 많이 많이 주문해 주시고 택배 배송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.